김민정은 인천공항 출국장에서 마지막으로 한국 땅을 바라봤습니다. 16살 소녀에게는 너무 무거운 이별이었죠. 아버지의 사업 실패로 가족 모두가 미국 유타주로 떠나야 했거든요. 태권도 유망주로 불리며 각종 대회에서 금메달을 따던 민정에게 이민은 꿈의 종료를 의미했습니다. 유타의 솔트레이크 시티에 도착한 첫날, 민정은 새로운 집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어요. 아버지와 어머니는 작은 세탁소를 인수해 새 출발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집은 작았지만 따뜻했고 부모님은 여전히 희망을 잃지 않으려 노력하고 계셨죠. 민정아, 여기서 새로 시작하는 거야. 힘들겠지만 우리 가족이 함께니까 괜찮을 거예요. 어머니의 말씀에 민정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두려움이 컸습니다. 언어도 완전히 다르고 문화도 달랐으니까요. 특히 학교 생활이 가장 걱정됐어요. 전학 첫날 아침, 민정은 거울 앞에서 오랫동안 자신을 바라봤습니다. 새 교복을 입고 배낭을 메고 있지만 여전히 낯선 모습이었죠. 웨스트밸리 고등학교는 생각보다 크고 현대적이었어요. 하지만 복도를 걸을 때마다 느껴지는 시선들이 부담스러웠습니다. 첫 번째 수업인 영어 시간, 선생님은 민정을 소개해 주셨어요. 여러분, 한국에서 온 새로운 친구 민정을 소개합니다. 모두 따뜻하게 맞아주세요. 하지만 몇몇 학생들의 시선은 따뜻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뒷자리에 앉은 마이클이라는 학생의 눈빛이 예사롭지 않았죠. 금발의 큰 키, 운동복 차림의 그는 친구들과 속삭이며 민정을 가리키고 있었어요. 점심시간이 되자 민정은 혼자 급식실 구석자리에 앉았습니다. 어머니가 싸준 김밥을 꺼내 먹고 있는데 갑자기 누군가가 다가왔어요. 야, 너 뭐 먹고 있어? 김치 냄새 나는데? 마이클과 그의 친구들이었습니다. 민정은 당황했지만 조용히 대답했어요. 이건 김밥이야. 한국 음식이야. 하, 한국 사람은 김치만 먹고 살지. 냄새 진짜 독하다. 집에 돌아온 민정은 부모님께 학교 이야기를 하지 않았어요. 대신 자신의 방에서 조용히 태권도 품새를 연습했습니다. 낡은 도복을 입고 거울 앞에서 동작을 반복하며 마음속 분노를 달랬죠. 이것이 민정의 새로운 일상이 되었습니다. 민정의 학교 생활은 날이 갈수록 어려워졌습니다. 마이클과 그의 무리들은 매일같이 민정을 괴롭혔어요. 복도에서 지나갈 때마다 김치걸, 세탁소 냄새라고 속삭였고 때로는 일부러 어깨를 부딪히며 지나가기도 했죠. 어느 날 점심시간 마이클이 파스타 소스를 민정의 얼굴에 뿌리면서 말했어요. 미국에서는 빨간 김치 소스 대신에 빨간 파스타 소스를 먹는 거란다.
빨간 소스가 민정의 흰 셔츠와 얼굴에 튀었고 주변 학생들이 웃음을 터뜨렸어요. 민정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그 자리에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화장실에서 얼굴을 씻으며 민정은 아버지의 말씀을 떠올렸어요. 태권도는 남을 때리는 무기가 아니다. 자신을 지키고 약한 사람을 보호하는 것이지. 분명 저들을 쓰러뜨릴 수 있는 실력이 있었지만 민정은 주먹을 쥐었다가 다시 폈습니다. 집에 돌아온 민정은 부모님이 세탁소에서 늦게까지 일하시는 동안 혼자 시간을 보냈어요. 작은 방에서 태권도 연습을 계속했습니다. 벽에 걸린 낡은 미트를 치며 스트레스를 풀었죠. 발차기를 할 때마다 퍽, 퍽 소리가 났지만 이웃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려 조심스럽게 연습했습니다. 어머니가 늦은 저녁에 들어오시며 물었어요. 민정아, 학교는 어때? 친구들은 잘 사귀고 있어? 네, 괜찮아요. 적응하고 있어요. 민정은 웃으며 대답했지만 어머니는 뭔가 이상함을 느끼셨나 봅니다. 하지만 더 이상 묻지는 않으셨어요. 부모님도 새로운 삶에 적응하느라 바쁘셨으니까요. 다음 날 아침, 민정은 일찍 학교에 도착했습니다. 아무도 없는 교실에서 조용히 책을 읽고 있는데 마이클과 친구들이 들어왔어요. 야, 일찍 왔네. 공부벌레야. 민정은 대답하지 않고 책만 바라봤습니다. 그러자 마이클이 민정의 책을 낚아채며 바닥에 던졌어요. 무시하지 마. 너 진짜 자존심 센 거야. 그 순간 민정의 주먹이 떨렸습니다. 하지만 곧 주먹을 풀고 조용히 책을 주었어요. 마이클은 그런 민정을 보며 비웃었죠. 정말 답답한 애네. 맞서 싸우지도 못하고. 수업이 시작되자 마이클과 친구들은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민정은 다시 아버지의 목소리를 떠올렸어요. 참을성은 가장 강한 힘이다. 진정한 무술가는 함부로 주먹을 휘두르지 않는다고요. 그날 밤 민정은 유튜브에서 태권도 영상을 보며 기술을 복습했습니다. 한국에서 배웠던 품새를 하나하나 다시 연습하며 잊지 않으려 노력했어요. 언젠가는 이 기술들이 필요한 순간이 올 것 같았거든요. 몇 주가 지나면서 마이클의 괴롭힘은 더욱 교묘해졌습니다. 이제는 직접적인 폭력보다는 심리적인 압박을 가했어요. 민정의 사물함에 고국으로 돌아가라는 쪽지를 붙이거나 복도에서 일부러 큰 소리로 아시아인들은 왜 이렇게 조용하지? 라고 말하며 지나갔죠. 어느 날 화학 실험 시간, 민정은 파트너 없이 혼자 실험을 해야 했습니다.
다른 학생들은 모두 짝을 이뤘지만 아무도 민정과 함께하려 하지 않았거든요. 선생님이 파트너를 찾아주려 했지만 민정은 혼자 할 수 있습니다라고 말했어요. 실험을 하던 중 마이클이 지나가며 일부러 민정의 팔을 건드렸습니다. 그 바람에 비커가 떨어져 깨졌고 화학 용액이 바닥에 쏟아졌어요. 어머, 조심해야지. 한국에서는 이런 실험 안 해봤나? 마이클의 말에 몇몇 학생들이 웃었습니다. 민정은 조용히 바닥을 닦으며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마음속에서는 분노가 끓어오르고 있었습니다. 방과 후 민정은 학교 뒤편 작은 공원을 지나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에는 오래된 철봉과 벤치가 있어서 가끔 혼자 운동을 하곤 했어요. 오늘도 철봉에 매달려 턱걸이를 하며 스트레스를 풀고 있었는데 누군가의 발걸음 소리가 들렸습니다. 여기서 뭐해? 뒤돌아보니 소피아가 서 있었어요. 민정에게 말을 걸어주는 몇 안 되는 학생이었죠. 그냥 운동. 너 운동 잘하네. 무슨 운동했어? 태권도. 소피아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정말? 그럼 싸울 줄 알겠네. 왜 마이클한테 맞서지 않아? 민정은 잠시 고민했습니다. 진실을 말해야 할까요? 아버지가 무술은 남을 해치는 게 아니라고 하셨어. 그래도 자신을 지켜야 하잖아. 계속 당하고만 있을 거야? 소피아의 말에 민정은 대답하지 못했어요. 정말로 이대로 계속 참아야 하는 건지 아니면 한 번쯤은 맞서야 하는 건지 혼란스러웠습니다. 어느 금요일 오후 민정은 평소보다 늦게 학교를 떠났습니다. 도서관에서 숙제를 하느라 시간이 늦어졌거든요. 해가 지기 시작하는 시간이라 길거리가 한적했어요. 집으로 가는 길에 있는 작은 골목을 지나가던 중 이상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돈 내놔. 빨리. 제발. 오늘은 돈이 없어. 민정은 발걸음을 멈췄어요. 골목 안쪽에서 들려오는 목소리가 익숙했거든요. 조심스럽게 모퉁이를 돌아 살펴보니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마이클이 3명의 불량한 고등학생들에게 둘러싸여 있었어요. 그들은 옆 학교 학생들로 보였고 마이클보다 덩치도 크고 나이도 많아 보였습니다. 마이클은 벽에 등을 대고 서 있었는데 얼굴에 멍이 들어 있었어요. 매주 금요일마다 내라고 했잖아. 왜 자꾸 늦어? 이번 주는 정말 돈이 없어.
다음 주에 2배로 줄게. 그런 말 지겹다고. 그 순간 불량 학생 중 하나가 마이클의 복부를 주먹으로 쳤습니다. 마이클은 억소리를 내며 바닥에 주저앉았어요. 민정은 숨을 죽이고 그 광경을 지켜봤습니다. 처음에는 잘 됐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신을 그렇게 괴롭혔던 마이클이 당하는 모습을 보니 속이 시원했거든요. 내가 당해봐야지라는 생각으로 그냥 지나가려 했습니다. 하지만 몇 발자국 걸어가다가 민정의 발걸음이 멈췄어요. 다시 한번 골목 쪽을 돌아보니 마이클이 바닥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불량 학생들은 마이클의 배낭을 뒤져 돈을 찾고 있었어요. 야, 정말 돈이 없네. 그럼 내 신발이라도 가져가자. 안 돼. 제발. 마이클의 절망적인 목소리를 들은 순간 민정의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아무리 자신을 괴롭힌 상대라고 해도 이렇게 당하는 모습을 보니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어요. 민정은 천천히 주먹을 쥐었다가 다시 폈습니다. 아버지의 말씀이 떠올랐거든요. 누군가 정말 도움이 필요할 때는 주저하지 마라. 마이클이 정말 도움이 필요한 상황이었어요. 비록 자신을 괴롭혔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었습니다. 민정은 배낭을 바닥에 내려놓았어요. 그리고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태권도를 배운 이유가 바로 이런 순간을 위한 것이었나요? 천천히 골목 안으로 걸어가며 민정은 불량 학생들을 바라봤습니다. 그들은 아직 민정의 존재를 알아차리지 못했어요. 불량 학생 중 하나가 민정을 발견하고 돌아봤어요. 작은 아시아 여학생을 보고는 비웃음을 터뜨렸죠. 하, 뭐야 이거. 꼬마가 영웅놀이 하려고. 하지만 민정은 한 발 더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끓어오르고 있었어요. 이제는 더 이상 침묵하고 참을 때가 아니었습니다. 민정은 불량 학생들 앞에 당당히 섰습니다. 비록 그들보다 작은 체구였지만 눈빛만큼은 흔들리지 않았어요. 마이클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민정을 바라봤습니다. 야, 너 뭐야? 여기 왜 왔어? 가장 덩치가 큰 불량 학생이 민정에게 다가왔어요. 민정은 한 발 뒤로 물러서며 태권도 기본 자세를 취했습니다. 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두 손을 가슴 앞에 올렸죠. 그 애 놔줘. 민정의 차분한 목소리에 불량 학생들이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하, 진짜 웃기네. 꼬마가 우리한테 명령해. 마지막으로 말할게. 그 애 놔줘. 불량 학생이 주먹을 휘둘렀습니다. 하지만 민정은 이미 예상하고 있었어요. 몸을 옆으로 틀며 주먹을 피하고 동시에 상대의 팔을 잡아 넘어뜨렸습니다.
태권도에서 배운 호신술 기법이었죠. 뭐야? 다른 불량 학생이 놀라며 민정에게 달려들었어요. 민정은 침착하게 발차기로 상대의 다리를 걸어 넘어뜨렸습니다. 절대 먼저 공격하지 않고 오직 상대의 공격을 막고 반격만 했어요. 세 번째 불량 학생이 뒤에서 민정을 붙잡으려 했지만 민정은 몸을 낮추며 뒤돌려차기로 상대를 밀어냈습니다. 모든 동작이 빠르고 정확했어요. 마치 품새를 하듯 우아하면서도 강력했습니다. 이년 뭐야? 무술하나? 불량 학생들은 당황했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이번에는 세 명이 동시에 달려들었습니다. 민정은 뒤로 물러서며 거리를 벌리고 차례로 상대했어요. 첫 번째 상대의 주먹을 맞고 손목을 틀어 제압했습니다. 두 번째 상대에게는 옆차기로 거리를 두었고 세 번째 상대는 앞차기로 밀어냈어요. 모든 동작이 방어적이었지만 매우 효과적이었습니다. 몇 분 후 불량 학생들은 모두 바닥에 쓰러져 있었어요. 심각한 부상을 입지는 않았지만 더 이상 싸울 의지를 잃었습니다. 미친. 이년 진짜 무술하네. 빨리 가자. 경찰 올 수도 있어. 불량 학생들은 서로를 부축하며 급히 골목을 떠났어요. 민정은 숨을 고르며 그들이 사라지는 것을 지켜봤습니다. 마이클은 여전히 바닥에 앉아 있었어요. 민정을 올려다보는 눈빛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경외감과 고마움, 그리고 미안함이 섞인 복잡한 표정이었죠. 너, 왜? 마이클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어요. 민정은 손을 내밀며 말했습니다. 일어나. 마이클은 민정의 손을 잡고 일어났어요. 그 순간 둘 사이에 무언가가 달라졌습니다. 이제 더 이상 가해자와 피해자가 아니었어요. 고마워. 정말 고마워. 괜찮아. 민정은 배낭을 들고 떠나려 했지만 마이클이 불렀습니다. 잠깐. 너. 그동안 미안했어. 정말 미안해. 민정은 뒤돌아보지 않고 말했어요. 이제 그만하면 돼. 그 순간 멀리서 누군가가 스마트폰으로 이 모든 장면을 촬영하고 있었다는 것을 둘 다 알지 못했습니다. 내일 학교에서 일어날 일을 예상하지 못한 채 민정은 조용히 집으로 향했어요. 다음 날 월요일 아침, 민정은 평소처럼 조용히 학교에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뭔가 분위기가 달랐어요. 복도를 지나가는 학생들이 민정을 힐끗힐끗 쳐다보며 수군거렸거든요. 저 애가 그 아이야? 맞아, 영상 봤어? 진짜 대단하던데. 민정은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서 교실로 향했어요. 그런데 교실에 들어서자마자 모든 학생들의 시선이 민정에게 집중됐습니다.
평소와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였죠. 민정, 여기 와봐. 소피아가 손을 흔들며 불렀어요. 민정이 다가가자 소피아는 스마트폰을 보여줬습니다. 너 이거 봤어? 학교 홈페이지에 올라왔어. 화면에는 어젯밤 골목에서 일어난 일이 담긴 영상이 재생되고 있었어요. 누군가가 멀리서 촬영한 것 같았는데 민정이 불량 학생들을 상대하는 모습이 선명하게 나와 있었습니다. 제목은 우리 학교의 진짜 영웅 마이너스 태권도 소녀였어요. 이미 조회수가 1000번을 넘었고 댓글도 수십 개 달려 있었습니다. 대박! 진짜 영화 같아. 저 아이 우리 학교 학생이야. 완전 멋있다. 진짜 영웅이네. 민정은 당황했어요. 이런 일이 일어날 줄 몰랐거든요. 그냥 조용히 넘어갈 줄 알았는데 하루 만에 학교 전체가 알게 된 거예요. 민정아, 너 정말 태권도해? 완전 멋있어. 어떻게 저렇게 침착하게 싸울 수 있어? 평소 말을 걸어본 적 없는 학생들까지 민정에게 다가와 말을 걸었어요. 민정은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몰라 당황스러웠습니다. 점심시간이 되자 상황은 더욱 커졌어요. 급식실에서 민정이 밥을 먹고 있는데 다른 학년 학생들까지 와서 구경했거든요. 마치 연예인이 된 것 같았어요. 교실을 나서며 민정은 복도 게시판을 봤어요. 거기에는 어제 영상의 한 장면이 사진으로 인쇄되어 붙어 있었습니다. 아래에는 진짜 강함은 용서할 줄 아는 마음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어요. 민정은 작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제 학교 생활이 달라질 것 같았어요. 아침 조회 시간, 교장 선생님이 단상에 오르셨어요. 평소보다 진지한 표정이었습니다. 여러분, 어제 우리 학교에서 아주 특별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학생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어요. 민정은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무서운 상황에서도 같은 반 친구를 위험에서 구해줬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용기입니다. 교장 선생님의 시선이 민정에게 향했어요. 민정은 부끄러워하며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전교생의 시선이 집중됐지만 이번에는 따뜻한 느낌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조용했지만 소피아가 먼저 박수를 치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한 명씩 일어나며 박수를 쳤습니다. 마이클도 일어나서 박수를 쳤고 곧 전교생이 모두 일어나 박수를 보냈어요. 민정은 고개를 숙이며 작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눈물이 나려 했지만 참았어요. 이제 정말로 새로운 시작이 될 것 같았거든요. 몇 주가 지나면서 민정의 학교 생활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제 복도를 지날 때마다 학생들이 밝게 인사해줬고 점심시간에는 여러 학생들이 함께 앉자고 했어요. 하지만 민정은 여전히 조용한 성격이었습니다.
그로부터 일주일 후 유타 지역 신문사인 솔트레이크 트리뷴의 기자가 웨스트밸리 고등학교를 찾아온 거예요. 그들은 고등학생 영웅이라는 제목으로 민정의 이야기를 취재하러 왔었죠. 안녕하세요, 김민정 학생. 저는 솔트레이크 트리뷴의 기자 제니퍼 스미스입니다. 교장실에서 만난 기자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민정에게 인사했어요. 민정은 또다시 당황스러웠지만 정중하게 대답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용감한 행동이 지역사회에 큰 감동을 주고 있어요. 간단한 인터뷰를 할 수 있을까요? 민정은 부모님과 상의한 후 짧은 인터뷰에 응했어요. 기자는 민정의 배경에 대해 질문했고, 민정은 조심스럽게 한국에서 왔다는 것과 태권도를 배웠다는 것만 간단히 말했습니다. 태권도를 얼마나 오래 배우셨나요? 한국에서 어릴 때부터 배웠어요. 민정은 자신이 국가대표였다는 사실은 말하지 않았어요. 너무 큰 관심을 받고 싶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기자는 전문가였습니다. 민정의 영상을 자세히 분석해보니 그녀의 기술이 단순한 취미 수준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챘죠. 또한 한국 태권도 협회에 문의해본 결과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일주일 후 솔트레이크 트리뷴의 일면에 큰 기사가 실렸습니다. 한국 국가대표 태권도 선수, 유타에서 진정한 영웅이 되다. 부제목은 김민정, 올림픽 꿈나무에서 우리 지역의 수호천사로였어요. 기사에는 민정이 한국에서 10여 년간 태권도를 배우며 각종 대회에서 금메달을 휩쓸었고 한국 청소년 국가대표로 활동했다는 내용이 상세히 나와 있었습니다. 또한 그녀가 가족과 함께 미국으로 이민 온 후에도 자신의 무술 실력을 타인을 돕기 위해 사용했다는 감동적인 스토리가 담겨 있었죠. 태권도는 한국의 전통 무술로 몸과 마음을 단련하여 올바른 인격을 형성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김민정 학생의 행동은 태권도의 진정한 정신을 보여주는 완벽한 사례입니다. 기사 마지막에는 한국 태권도의 철학과 역사, 그리고 전 세계에 미치는 긍정적 영향에 대한 내용도 포함되어 있었어요. 그 기사가 나간 후 민정의 삶은 다시 한번 바뀌었습니다. 이번에는 지역 전체가 그녀를 알게 된 거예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민정은 마음이 편했어요. 이제 더 이상 숨길 것도 부끄러워할 것도 없었거든요. 며칠 후 한국 영사관에서 연락이 왔어요. 그들은 민정의 이야기가 한국과 미국의 문화 교류에 큰 도움이 되고 있다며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또한 지역 태권도장에서도 민정에게 연락해 언제든지 연습할 수 있다고 제안했어요. 민정아, 이제 정말 새로운 시작이네. 소피아가 신문 기사를 들고 웃으며 말했어요.
응, 이제 진짜 새로운 시작이야. 민정은 미소를 지으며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한국에서 가져온 태권도가 이렇게 먼 땅에서 새로운 의미를 갖게 될 줄 몰랐어요. 이제 그녀는 단순히 한 명의 이민자가 아니라 두 나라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진짜 강함은 누군가를 때리는 게 아니라 누군가를 구하는 것이다. 아버지의 말씀을 되뇌며 민정은 앞으로도 이 마음을 잊지 않겠다고 다짐했어요. 한국의 태권도 정신이 미국 유타의 작은 마을에서 꽃 피우고 있었고 민정은 그 자랑스러운 전령이 되어 있었습니다. 미국에서의 새로운 삶이 이제 진짜로 시작된 것 같았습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김민정은 단지 태권도를 잘하는 소녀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괴롭히던 이마저도 외면하지 않은 조용하지만 진짜 강한 사람이었죠. 우리 곁에도 그런 용기가 있다면 세상은 조금 더 따뜻해질 거예요. 오늘 이야기가 작은 울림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다음 이야기에서도 진짜 강함과 따뜻한 마음을 전해드릴게요.